누나가 화가 났을 것 같은데요.
누나가?
네.
그러네.
그렇잖아요. 지금 그 국감 때부터 거의 두 달 내내 김현지 실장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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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로 하다가 지금 쏙 들어갔단 말이에요.
맞네.
이제 부속실장을 왜 부르냐 자꾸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런 문자가 공개돼 버리면 이거는 또 김현지 실장에서 매우 곤란해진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혼내야죠.
이건 누나가 혼낼 일이에요. 야, 너 내가 어디 가서 밖에서 누나라고 부르지 말랬지?
아이, 저 어리버리한 것이 하나 또 일냈네.
<laughs>
현지 누나한테 얘기 안 하면 강훈식 갖고는 안 돼.
안 돼. 그럼 강훈식 실장 입장에서는 뭐야, 나랑 라이벌인 문희석 의원이 추천하는 인사는 안 돼!
안 돼.
이렇게 되는 거구나. 현지 누나. 아, 이게 아무리 얼마나 친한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현직 의원이었잖아요. 그리고 김현지 실장은 대통령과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고 하더라도 보좌관이었고. 근데 누나 소리가 쉽게 나오나?
자기 과시죠.
내가 이만큼 친하다.
정치권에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과시하려고 허세 이런 것들을 인맥 과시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과시하려고. 그렇죠.
근데 김남국 의원은 실제 김현지 실장이랑 좀 친한 것 같아요.
진짜 친한 것 같아. 이거는 허세가 아니라 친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